어, 열왕기상 이십이 장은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었던 삼 년 후 어느 날 여호사밧 유다 왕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찾아갔었을 때의 일입니다. 한참 영이 돋워진 후에 말하기를, 아, 아, 아합이 이렇게 말합니다. 길르앗 라못을 아람 나라가 가지고 뺏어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되찾아오자. 당신은 나하고 함께 싸우겠는가? 그랬더니 여호사밧이 오케이 그렇게 말합니다. 현장에서 오케이를 합니다. 아, 그리고는 여호사밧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음, 북이스라엘 선지자를 다 모아라. 그리고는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들어보자. 그랬더니, 어, 그 사람 사백여인 모두가 다 하는 말이, 어, 승리할 것입니다. 올라가소서. 어, 왕이여 올라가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근데 여호사밧은 아무래도 찜찜했던지 이 외에 선지자 다른 선지자 없는가? 아, 이랬더니 아합이 하나가 있긴 하다. 근데 그는 늘 나한테 불리하고 아주 악한 예언만을 하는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다. 어, 그랬더니 그를 데리고 와라. 어, 이렇게 여호사밧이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사밧에게 이제 데리고 올 때, 네, 그 데리러 갔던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미가야 선지자여, 사백여 명의 모든 선지자가 여출일구 왕이여 올라가소서 전쟁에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했으니 당신도 그렇게 말하여라. 이렇게 이제 미리 알려줍니다. 알았다고. 그리고는 왕이여 올라가소서 당신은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미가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미가야에게 하는 말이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야, 내가 어느 때라야 참말을 하겠느냐? 이렇게 오히려, 어, 아합이, 어, 말합니다. 그래 왕이여, 내가 참말을 말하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보좌에 앉으시고 하늘의 만군이 좌우편에 앉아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누가 아합을 깨어 길르앗 라못에 가서 죽게 만들고 여호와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서 서서 내가 저를 꾀이겠나이다. 이렇게 그 상황을 그대로 말해줍니다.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가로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을 하는 영이 되어 그 모든 선지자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꾀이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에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어주셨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모든 선지자가 무엇이 됩니까? 어, 어, 다른 모든 선지자로부터 이제 욕을 먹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이놈을 가둬놔라. 내가 승리하고 난 후에 요놈과 상관하겠다. 뭐 죽이겠다 그런 뜻이죠. 어, 어, 드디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이 아합에게도 영혼이 있었던지 아무래도 불안했던지 여호사밧 왕에게는 아, 여기 이왕 왔으니까 왕복을 입고 나가시오. 어, 내가 전쟁에 나갈 때 왕복이 있어. 그리고 나는 평민 복장으로 하고 나는 군중 가운데 들어가겠어. 당신이 왕이요. 이러고 이제 자기도 왕복을 입으려다가 아무래도 깨름직했던 모양이죠. 어. 그래서 이 아람 사람들이 오직 누구에게만 어, 이렇게 싸움을 붙었냐면 이 왕에게만 집중을 했는데 여호사밧이 나는 아니라 하고 보니까 진짜 이게 이 아합 왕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는 이 여호사밧을 지나가지고 어, 사람들이 이제 흩어졌죠. 그런데 한 사람이 어떻게 활을 쐈는데 이제 아합 왕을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합 왕은 그, 거기에서 죽게 되죠. 아, 오늘날 목사들이 여출일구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런 전통적인 교리에 따라서 이렇게 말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말입니다. 전해오는 장로들의 유전을 지켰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말했던 것처럼 오늘도 책망하시는 예수님이 오늘날의 상황과 동일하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합이 아무리 살려고 어떤 방법을 모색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꾀이는 영을 모든 사람의 선지자의 입에다 넣어주셨으니까요. 여러분이요, 오늘 우리는 어쩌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아무리 살려고 노력해도 소용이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하나님이 만약 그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꾀이는 영을 불어넣어 주사 거짓말을 그렇게 많이 하게 하고 있다면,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다 구원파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사실은 정확하게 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략을 짜는데 예, 어떤 누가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이런 모략을 짜, 짜서 미혹하게 합니까? 어, 거짓말하는 영을 왜 하나님이 불어넣습니까? 사람이 거짓말하는데 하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요. 어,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너무 놀라운 일이죠. 어, 그렇지만 진리를 싫어하고 불의를 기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것은 거짓말하는 영을 사람들에게 불어넣어 준다는 것이죠.
여러분이요, 자신의 욕심을 따라서 기도하면 정녕 이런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아합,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선민의 나라, 그들 가운데 왕이었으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보다 다른 사람보다 의로운 행동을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눈밖에 벗어나면 스스로 죽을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어도 될 건데 그냥 전쟁을 일으키자 스스로 말해서 스스로 나가서 죽게 되는 것 말입니다. 죄를 짓게 되면 사욕을 쫓으면 하나님이 미혹의 영을, 거짓의 영을 선지자들에게 집어넣게 되는 것이죠. 아, 오직 예수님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요, 왕도 소용이 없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권고하려니와. 이게 이사야 육십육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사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그러니까 유혹을 택해서 사람들에게 주는 거예요. 왜? 거짓 것을 믿게 해서 그들을 영원히 불지옥으로 심판하기 위하여. 그럼 왜 그렇게 했느냐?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으며. 분명히 소를 잡아드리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렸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은 보시는 거냐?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내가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나에게 제사를 한 번이라도 드린 적이 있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분명히 제사를 드렸는데 그들은 진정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는 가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거죠. 제사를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이 살인함과 다름이 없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소를 잡아 드리긴 하지만 마음은 다른 사람을 해치고 어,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서도 사람들을 속이고 해치고 그렇게 하는 것 말입니다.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즉. 하나님께서 로마서 일 장에 보면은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저들이 저들의 정욕대로 내어버려 두사 저들이 기뻐하는 욕심대로 내어버려 두사 각종 불의한 것을 행하게 하셨으니, 그리고 스물두 가지 제약에 대하여 나타납니다. 사람이 자기의 마음대로 하도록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둔 사람, 자식이 아무리 잘못을 해도 부모가 간섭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이미 버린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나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왜 이런 지경까지 되었습니까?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을 청종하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나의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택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하여도 청종하지 않고 불러도 대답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은 유혹을 그들 가운데 택하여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유혹합니다. 어떻게 하려고요? 영원히 불심판에 들어가게 하려고요. 그래서요, 어, 나는 신천지에 갔는데 놀랍도록 기도응답을 받았다. 이런 게 무엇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미혹을 받, 미혹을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거죠. 영원히 불심판을 받게 하려고요. 어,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다 나. 어, 왜요? 그런 미혹을 왜 줘요? 여러분, 무당에게 가도 일, 일반적 병은 나아요. 일반적 소원이 대부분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가죠. 왜? 미혹을 택하여 주신 거죠. 그들을 영원히 불지옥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부르고 계시죠? 우리에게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면 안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한 것을 행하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똑같이 유혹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혹의 영을 불어넣어 주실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사람들은 유혹을 당하지 않으려고 지혜와 지식을 추구합니다. 그런데요, 이사야 사십칠 장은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을 가지고 제대로 행동한다고 했는데 그것이 사실을 알고 보면 유혹을 당해서 끝내는 죽을 길로 스스로 알아서 걸어가는 것이죠. 어, 저희 처가에 어, 아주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말하기는 어, 이렇게 바보스럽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전에 길이 이렇게 뚫려지기 전에 직각으로 이렇게 크랭크처럼 길이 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차들이 일주일에 한 한두 대씩은 꼭 그 논에다가 이렇게 빠쳐먹습니다. 논을 아예 그냥 논을 덮칩니다. 그러면 그분이 이렇게 손해배상을 받습니다. 이렇게 덮치니까. 덮친 데다가 또 한 일주일 있으면 또 덮치고, 어, 그렇게 덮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돈이 그래도 꽤 뭐 그렇게 해서 했는지 저렇게 해서 했는지 성실하니까 돈이 조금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가난하게 될 확률이 없을 거야. 저도 제 장인어른한테 들었, 직접 들었습니다. 어, 아버지 왜요? 그랬더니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들어. 이거 투자하면 돈 많이 벌어요. 그러면 필요 없어요. 나는 그런 거 안 볼래요. 이런 사람이라. 그러니까 사람이 지혜가 있다고 지식이 많다고 그래서 잘만 하면 돈을 몇 배 번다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망하게 되죠. 지혜와 지식이 사실은 그것을 가진 사람이 잘 나가고 돈을 빨리 잘 버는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런 지혜와 지식이 많아질수록 세상 사람들도 유혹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는 것이 없으면 유혹당할 일도 사실 없지 않겠어요?
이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많아질수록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유혹이 일어납니다. 세상에 속지 않으려고 배우려고 할 수 있지만 결국은 그 지혜와 지식이 유혹을 해서 우리를 영원한 불지옥으로 끌고 간다는 것이죠. 교회당에서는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인 오늘날 계시록을 말하지 아니하고 장밋빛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선교 사역을 말하고 있고, 이 땅은 잘되고 평안하기 때문에 마음의 근심을 하지 말라, 평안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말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담을 쌓고 있다면 무너질 담에 회칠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평안하다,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이것은 부서지기 쉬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니까 부서지기 쉬우면은 아이고 이렇게 하면 부서져, 형제 빨리 움직여, 그리고 미리 허물어버리자, 이렇게 말해야 될 텐데 부서지기 쉬운 것으로 담을 쌓고 있는 백성에게 이젠 곧 멸망이다 이렇게 말해줘야 되는데 거기다가 얼른 색칠을 해버리는 거예요. 평강해, 괜찮아, 아무 일 없어, 이렇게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설교를 합니다. 교회 와서는 평안해야 된다고, 그래서 아무 예수 믿으면 아무 문제 없다고, 교회를 다니기만 하면 성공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사실 알고 보면 그렇게 미혹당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 의하면 사백여 명의 선지자가 동일한 언어로 말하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그들을 미혹하게 한 것은 아닐까? 어, 오늘 아합과 여호사밧이 아람과 싸움이 시작될 때 일어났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일어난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다면 은혜의 시간이 우리에게 점점점 끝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에스겔 십사 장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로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니와. 선지자가 유혹을 받아서 유혹의 말을 하고 있다. 그러면 나 여호와가 그 사람을 유혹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오늘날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설교를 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복음을 변질시켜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어쩌면 오늘 말씀에 의하면 에스겔 십사 장 구 절의 말씀에 의하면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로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이런 표현이 맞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 재앙이 미치기 전에 정신을 바짝 차려야만 합니다. 유혹받은 선지자가 그렇게 많은 것을 어떻게 하면 좋지요? 미혹케 하는 인도자를 만나면 인도함을 받는 자가 다 멸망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케 하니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하는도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다 구덩이에 빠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미혹의 자갈을 여러 민족에게 먹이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에 보면 여호와의 호흡은 마치 창이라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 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미혹되게 하는 자갈을 여러 민족의 입에 먹이시리니. 멸망의 키로 열방을 다 까부르고 치를 까부르고 계시고 미혹되게 하는 자갈을 모든 민족에게 먹이신다. 그러니까 어, 그러는 거죠. 지금 전쟁에 나가면 반드시 이길 것이다. 이렇게 해야 국내 정치도 안정될 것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겠죠. 이렇게 해야 국내 경제가 살아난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은 사실은 미혹되게 하는 자갈을 하나님께서 각 민족 민족에게, 민족의 왕들에게, 고관들에게 먹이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이 아니면 멸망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자신들은 자신들의 꾀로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나라를 빼앗고 승리하게 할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주관에 의하여 스스로 멸망의 길을 그렇게 걸어가고 있는 중이죠. 하나님의 멸망의 키로 말입니다. 미혹의 자갈을 먹으면서 말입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을 보고 부러워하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이 참으로 존경스럽습니다. 인생의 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세상의 명예에 부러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말씀대로 개역 한글에 의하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는 모든 자들에게 심판하게 하셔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여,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에게 심판하시기 위하여 거짓 것을 믿게 하신다고 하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천주교에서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가 그렇게 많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리고는 강단에서 어머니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마리아를 부르는 것이죠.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말함으로써 하나님은 부속물이고 하나님은 태어난 자고 하나님보다 더 높아진 마리아를 부르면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모든 사람들이 성령을 그렇게 많이 받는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실은 그들은 악령을 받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그들은 미혹의 영에 휩싸여서 더욱더 불같이 천주교를 섬기겠죠. 교황을 섬기겠죠. 이제 교황이 우리나라에 오면 또 한 번의 영적 분위기가 달라지겠죠. 더블유씨씨를 열고 난 그 이후 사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동성연애 퍼레이드가 일어났죠. 또 이제 팔월 달에 교황이 한번 왔다 가면은 이제 또 한 번의 폭풍우가 지나가겠죠. 영적인 놀라운 일들이, 미혹의 영들이 그렇게 많이 역사하겠죠.
거짓 것을 믿게 하신다고 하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천주교나 기독교 이름을 가지고 있으나 더블유씨씨를 추종하는 교회들은 사실은 자신이 만든 우상, 하나님을 별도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깝게 보실까요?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면, 불의를 기뻐하면, 진리를 믿지 아니하면, 그러면 은혜의 기간이 끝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혹의 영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믿는 것이죠. 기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에게 거짓 것을 믿게 하였다, 이렇게 말하면 그들이 들을까요? 그들은 그것을 진짜로 알고 있을 거거든요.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더욱더 기도에 힘쓰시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기뻐하면서 세상이 주는 모든 것들을 거절하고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